안녕, 소희야. 오늘은 어, 숲의 요정 페어리루 생과일 주스 가게 해볼 거예요. 그러면 놀아볼게요. 한번 뜯어보고 한번 놀아볼게요. 아이, 궁금하다. 엄청 귀엽죠, 이거. 예. 우와, 여러분, 이거 엄청 약간 엄청 신, 정말 귀여울 것 같아요. 어, 이거 어떻게 빼는 거지? 아, 한 개 빼야 되나? 엄청 이렇게 빼죠. 오, 빠지네. 이거 안 빼지고 큰 거만 빼죠. 우와, 가방이에요. 아, 이게 뭐, 아, 뚜껑. 응? 이렇게 해서 이거, 이거는, 아, 여기 연결돼 있는 건데? 엄마 믹서기를 드릴게요. 저희 집 밖에 뭐, 원래 생과일 주스 할 때는 이거 빼지는 것 같아. 빼는 이건? 그러면 인형 가지고 한번 놀아볼게요. 에이, 또 없어요. 아무것도. 이거 다시 꺼줘볼게요. 인형놀이를 해볼게요. 이거 가지고. 먼저 설명해주고 인형놀이부터 할게요. 이거는 생과일 주스예요. 이건 생과일 주스고요. 어, 음, 어, 종이 가방이에요. 여기에 어, 붙는 거 있잖아요. 여기에 이렇게 가져갈 수도 있는 가방이고요. 어, 믹서기랑 계산기 같은 게 있어. 맞나? 아닐 수도 있어. 그러면 이거 갖고 놀아볼게요.
음. 자, 이거 말고 얘는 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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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주인이에요. 얘가 주인이고요. 미미가 이 솜사탕의 기가 좀 비슷. 안녕하세요. 저, 제가 좀 생과일 주스가 먹고 싶어서요. 쏟아졌다 어떡해요. 음, 주스가 먹고, 먹고 싶어서 왔어요. 그래요? 어떤 걸 먹고 싶어서요 왔어요? 저는요, 어, 요거요. 요걸 먹고 싶대요. 얘. 얘는 요거가 먹대요. 그러면 좀, 좀 믹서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믹서기를 뚜껑 열고 믹서기 다 돼. 와, 맛있는 요리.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먹을래요. 맛있대요. 맛있다. 감사합니다. 아이, 시원해. 이번엔 세 개 남았네. 아우, 조금 찾아야지. 어머, 맛있네. 앉아서 해야겠다. 음, 잠깐만요. 왜 돈을 안 내고 가시는 거죠? 아, 돈이요? 알았어요. 돈 주고 갈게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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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떤 걸 먹고 왔, 먹고 싶어서 왔어요? 아, 저는요. 어, 큰 거 먹고, 큰 거는, 어, 아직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건 생각해 주십니다. 그러면 저는 딸기 맛을 먹고 싶어요. 그러면 딸기 맛을 돌려줄게요.
믹서기로 돌려준 다음에 어, 맛있겠다. 어, 맛있는 요리가 됐어요. 어, 어, 이거를 먹고 맛있겠. 아, 돈이야. 감사합니다. 이 두, 두 개 남았다. 안녕하세요. 아니, 저가 좀 아름답죠? 저는 어디 주주 파티 가서 이렇게 예쁘게 입고 왔어요. 안녕 여러분들. 시크릿 쥬쥬에 나오는 로사라고 해. 도, 저는요, 이 생과일 주스를 먹고 싶어서 왔어요. 생과일 주스요? 요거요. 그래서 그렇군요. 그럼 드릴게요. 잎사귀를 찍찍 한 다음에, 우와, 엄청 맛있겠다. 엄청 맛있으면 또 해도 돼요? 안 돼요. 이제 한 개 남았으니까 다른 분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어, 다 됐다. 와, 그럼 한번 먹어보고. 아, 맛있다. 아, 돈도 내야지. 여기요. 어, 여기요. 됐다. 안녕히 계세요. 네. 마지막 손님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난 예쁜 누구야? 아, 이분은 큰 거밖에 안 나오는군요. 저는 큰 거 먹고 싶은데. 한번 드릴게요. 음, 먼저 이렇게 닫고 뚜껑이 잘 안 닫혀지네. 음, 믹서기로 돌린 다음에 이걸 꺼낸 다음에 그리고 이렇게 올린 다음에 그리고 뚜껑을 닫고 다 됐습니다. 아, 맛있겠다. 암냠냠냠. 아, 맛있어요. 아, 돈도 내야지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계산은 물론 가는데 여기서 해야 되는데 다음에 여기를 옆에 내고 저만 여기 낼게요.
됐다. 안녕히 계세요. 음, 음. 어, 이제 나도 먹어봐야겠다. 어? 다 팔렸네? 어떡하지? 고민 중이네. 아, 어쩔 수 없지. 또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과일을 또 넣고 믹서기로 돌린 다음에 돌리고 돌린 다음에 됐다. 그 다음에 음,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우와, 와, 이거 큰 거가 됐네. 우와, 맛있겠다. 됐다. 한번 먹어볼까? 쭉쭉쭉. 나도 좀 한번 생각해주세요. 먹다 좀 기침이 나네. 그래, 그래. 음. 아, 맛있다. 어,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이거 어, 한 번 더 먹어봐야지. 어, 이제 다 먹었네. 아휴, 한번 더 해야겠다. 넣고 다음에 또 만들어야겠다. 다음엔 쇼핑백이 왜 다 안 거 좋겠지? 그럼 조금 더 이상하나? 다음에 만나자. 여러분 안녕. 난 다음에 또 만나. 쭉쭉쭉. 여러분 오늘은 페어리루, 아니, 숲의 요정 페어리루 생과일 주스 가게를 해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줘야 돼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호호호. 바이바이.